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혹시 인생에서 큰 실패를 경험하고 이제 다 끝났다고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폐허 위에서 선포된 말씀입니다. 특히 이 말씀은 창세기 1장에서 하나님이 아담을 만드시고 주셨던 첫 번째 축복과 똑같습니다. 그런데 상황은 완전히 다릅니다. 아담은 죄가 없는 깨끗한 상태였지만 노아와 그 가족은 여전히 죄의 본성을 가진 연약한 죄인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앞으로 또 실수하고 넘어질 것을 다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똑같은 축복을 다시 주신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비록 너희는 실패했고 세상은 무너졌지만 나는 너희를 향한 계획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하나님의 불굴의 의지입니다. 그래서 이 명령은 단순한 반복이 아닙니다. 홍수라는 죽음의 심판 가운데 하나님이 인류에게 베푸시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실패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을 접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넘어진 그 자리, 홍수가 휩쓸고 간 그 척박한 땅에서 다시 생육하고 번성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이 명령은 우리에게 중요한 사명을 줍니다. 노아는 안전한 방주 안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문을 열고 거친 땅으로 나아가야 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안전하고 편한 곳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신앙의 목표가 아닙니다. 세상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거기서 육신의 자녀뿐만이 아니라 복음으로 영적인 자녀를 낳고 길러야 합니다. 예수님의 생명으로 죽어가는 세상을 다시 충만하게 채우는 것. 이것이 홍수 같은 세상을 사는 우리에게 주신 가장 위대한 축복이자 사명입니다. 오늘도 이 재창조의 은혜를 붙들고 믿음이 없어 죽은 자처럼 살아가는 이들에게 생명을 전해 생육하고 번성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